안녕하세요. 청년부 백일주 전도사입니다. 오늘은 느헤미야 십이 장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본문에 들어가기 앞서 느헤미야 십이 장의 전반적인 내용을 한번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느헤미야 십이 장 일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는 조상들의 명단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십칠 절부터 사십삼 절까지는 예루살렘 성곽 봉헌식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후 마지막 절까지는 십일조 규례와 제도를 정비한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어, 그렇다면 오늘 본문은 어떤 장면일까요? 네, 어, 예루살렘 성곽 봉헌식의 한 장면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에게 예루살렘은 정체성 같은 것이었고 그것을 회복한 날이기 때문에 이 봉헌식은 어느 때보다도 축제와 같은 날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렇게 의미 있는 봉헌식에서의 첫 번째 순서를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첫 순서로는 다시 세워진 성벽으로 각 무리들이 올라가 한 무리는 오른쪽으로 다른 한 무리는 왼쪽으로 행진하면서 하나님을 함께 찬양하였습니다. 그렇다면 느헤미야는 어떤 이유에서 이 성전 봉헌식의 첫 출발을 성벽 위에서 시작했을까요? 어, 성벽을 밟는 그 행동은 원래 성벽이 견고하게 지어졌는지 확인하고 살펴보는 것에서 유래했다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아마도 느헤미야에게서 있어서는 한 가지 더 특별한 이유가 있었을 것 같습니다. 바로 지난 느헤미야 사 장 삼 절, 삼 절 때문인데요. 제가 느헤미야 사 장 삼 절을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암몬 사람 도비야는 곁에 있다가 이르되 그들이 건축하는 돌 성벽은 여우가 올라가도 곧 무너지리라 하더라. 느헤미야 사 장을 다룰 때에도 이야기했지만 한참 성벽을 재건하고 있던 느헤미야 백성들에게 산발랏과 도비야가 찾아와 비웃으며 조롱한 장면입니다. 그때 느헤미야는 기도하며 백성들의 마음을 모아 끝까지 하나님의 일하심에 동참하였습니다. 그리고 결국 오십이 일 만에 성전을, 성벽을 재건하는 데 성공하죠. 그것도 많은 무리가 찬양하고 춤을 추며 행진하여도 안전하고 튼튼한 성벽을 말입니다. 아마도 느헤미야는 많은 이들에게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알리고 싶었을 것입니다. 보아라, 너희가 그렇게 비아냥거리고 욕하던 일들을 하나님께서 이뤄내셨다 라며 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고자 하시는 일을 반드시 성취하시는 분이십니다. 때로는 그 일이 더디고 무용해 보이는 것 같을 때에도 자신의 백성들을 통해 그 일을 완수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 꿈꾸는 것은 참 중요합니다. 제가 과거에서, 과거에 들었던 재미있는 이야기를 하나 할까 하는데요. 근데 사실 그렇게 재미있는 이야기는 아니지만 한번 재미있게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느 날 한 청년이 강아지와 달리기를 시합을 하였습니다. 그 청년은 열심히 달렸지만 강아지보다 늦게 결승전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청년에게는 별명이 주어졌는데 바로 네, 개보다 못한 사람이라는 별명을 얻게 되었습니다. 청년은 별명에 실망한 나머지 어, 달리기 연습을 하여 다시 강아지와 시합을 하였습니다. 이번에는 청년과 강아지가 동시에 결승점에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그, 그 청년에게 이런 별명이 주어졌습니다. 바로 개와 같은 사람이라는 별명이 주어졌습니다. 그리고 다시 청년이 심기일전하여서 강아지와 이제 달리기 시합을 하였는데 이번에는 청년이 이겼습니다. 그런데 그 청년에게는 어떤 별명이 주어졌냐면 대, 대충 다들 예상은 하시겠죠. 네, 개보다 더한 사람이라는 별명이 주어졌다고 합니다. 네, 여기서 이야기가 끝이면 좀 이상하니까 다음 이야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청년이 다시 예수님과 달리기 시합을 했다고 합니다. 이번에 그 청년이 열심히 달렸지만 예수님보다 늦게 도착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청년에게는 이러한 별명이 주어졌습니다. 바로 예수님을 따르는 자라는 별명이 주어진 것입니다. 다른 구-, 별명도 궁금했던 청년은 열심히 연습하여 이번에는 예수님과 동시에 결승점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는 그에게 예수님과 동행하는 자라는 별명이 주어졌습니다. 그는 그 다음 예수님을 이기면 어떻게 될까? 그 별명이 궁금하여 열심히 시합을 준비하고 결국 다음 시합에서 예수님을, 어, 예수님보다 앞서서 결승점에 도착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에게는 예수님의 길을 예비하는 사람이라는 별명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 이야기에서는 누가 더 빨리 달리고 잘 달리는 것을 묻는 것이 아닙니다. 이 얘기에서 중요한 요점은 누구랑 함께 달리고 있냐라는 것을 묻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할 때에 비로소 삶의 진정한 의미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느헤미야 또한 마찬가지였습니다. 성벽 재건이라는 시대적 소명 앞에 하나님과 함께 꿈을 꾸고 재건에 동참하였습니다. 하지만 중간중간 온갖 권모술수에 어려움이 있었지만 하나하나씩 극복해가며 결국 성벽을 재건하고 하나님께 봉헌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꿈은 결코 실패하지 않습니다. 그렇기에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은 결코 실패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은 요즘 어떤 꿈을 꾸고 살고 계십니까? 또 어떤 소망을 품고 살고 계십니까? 혹시 꿈을 잃어버렸거나 소망을 잃어버리셨다면 하나님과 함께 시대적 소명을 발견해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이미 꿈과 소망을 갖고 살아, 살고 계신 분들이라면 부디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나아가시기를 응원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언젠가 하나님의 일을 이루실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과 동행하며 함께 기쁨을 만끽하는 거룩한빛광성교회 청년 모든 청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하나님과 함께 꿈을 꾸고 이 시대적 요청에 반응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영원한 소망이 되어 주시옵소서. 평생 우리는 주님을 따라가, 따르며 살아가기를 원하오니 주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는 주의 움직이는 교회, 이곳은 주님을 위한 자리. 내가 기도하는 모든 땅 위에서 하나님 예배 받을 그날을 고대하네. 나의 노래로 주님의 성전을 지으리. 높임을 받으소서. 이스라엘의 찬송 중 거하신 주님은 거룩하십니다. 두 손 들어 주님의 보좌를 만들고 온 맘 다해 경배하리. 구름 날개 사이에 임하신 것처럼 내 위에 임하소서. 하나님, 우리가 이곳에 섰으니 이 땅을 치유하소서. 하나님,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주를 높이리다.
열방들아 주님을 송축할지어다. 그 발 아래 입맞추라. 영원한 통치자 주 예수 그리스도, 그는 위대하신 왕. 하나님 우리가 이곳에 섰으니 이 땅을 치유하소서. 하나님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주를 높이리다. 열방들아 주님을 송축할지어다. 그 발 아래 입맞추라. 영원한 통치자 주 예수 그리스도, 그는 위대하신 왕. 그는 위대하신 왕. 그는 위대하신 왕. 우리는 주의 움직이는 교회, 이곳은 주님을 위한 자리. 내가 기도하는 모든 땅 위에서 하나님 예배 받을 그날을 고대하네.